안녕하세요. 오늘은 감자 수제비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마트에서 사온 감자 수제비입니다. 스프가 들어있는지 꼭 확인하세요. 4명이 먹을 수 있는 양이에요. 봉투를 가위로 자르고 수제비를 꺼낸 후 그릇에 담아주세요. 물을 부어 두세 번 헹궈주세요. 감자 2 내지 3개를 반으로 자른 후 0.5mm 크기로 잘라주세요. 그리고 냄비에 넣어주세요. 양파 한 개도 반으로 자른 후 결대로 썰어서 냄비에 넣어주시고, 양파를 자를 때 양파의 뿌리 부분을 잘라내셔야 양파가 서로 들러붙어 있지 않게 돼요. 그래서 뿌리를 도려내 주시고 그 다음에 결대로 잘라줍니다. 그리고 냄비에 감자와 양파를 냄비에 넣어주세요. 물을 약 3리터 정도 부어주시고요. 뚜껑을 덮고 불을 켠 후 감자가 익을 때까지 끓여주세요. 감자가 끓고 있을 때 저희는 애호박 한 개를 4등분으로 해가지고 0.3mm 크기로 썰고, 그리고 실파 한쪽을 위에 뿌리 부분, 그 다음에 이파리 맨 끝부분을 살짝 잘라서 버린 다음에 4등분으로 썬 다음에 하나로 묶어 손으로 잡은 다음에 송송 썰어줍니다.
냄비가 팔팔 끓으면 냄비 뚜껑을 열고 애호박 썬 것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다시 끓여줍니다. 자, 이제 감자가 익었는지 확인할 시간이네요. 숟가락으로 감자를 콕 눌러보세요. 부드럽게 감자가 눌러지면 익은 거예요. 이제 감자가 익었으면 감자 수제비를 넣어줄 거예요. 수제비를 다 넣고 난 다음에 냄비 안에 내용물이 물의 양과 비슷하게 들어있으면 적정한 물의 양이고요. 만약에 냄비 안에 물이 감자보다 훨씬 더 많이 내용물보다 훨씬 더 많으면 이때 스프를 넣기 전에 물의 양을 좀 조절하셔야 될 거예요. 적절하게 되어 있으면 스프를 4개의 스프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실파를 넣고 골고루 잘 저어주시고 꼭 한 번 더 끓일 겁니다. 자, 수제비를 넣은 후 5, 6분 후에 수제비가 익으면 불을 끄고 그릇에 덜어주세요. 고기나 고추 등을 넣어 드시면 더 맛있는 감자 수제비를 드실 수 있어요. 얼큰하게 드시려면 고추를 넣어 드세요.
쉽고 간단한 맛있는 감자수제비 한번 도전해보세요.